오늘은 골프채 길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 텐데요. 앞전 시간에 제가 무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사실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버 같은 경우 굉장히 무거운 중량의 드라이버로, 샤프트로 상식적으로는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중량과 무게가 아닙니다. 볼 스피드 기준, 스윙 스피드 기준을 해서 본다면 상식에 어긋나는 일인데요. 사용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길이에 있습니다. 최근에 살짝 나오고 있는 미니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길이가 짧습니다. 골프채 길이가 짧아지면 골프채는 다루기가 쉬워집니다. 특히나 키가 작은 저 같은 경우는 긴 골프채를 사용하면 굉장히 거북하고 스윙이 어려워지는데요. 그에 비해서 길이가 짧으면 제가 몸통, 바디턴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다소 쉬운 내용이 발생합니다. 보통 현재 나오는 미니 드라이버들 같은 경우는 옛날 전통적인 드라이버 길이 44인치 길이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요즘 나오는 드라이버들 길이에 비해서 현저히 편한 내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무게와 강도를 늘려도 제가 능히 다룰 수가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냥 오리지널 45.5인치의 7X를 쓴다면 볼 스피드 60밖에 안 나오는 제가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지금 출시되고 있는 제품들은 예전에 비해서는 2인치 가까이 늘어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는 비거리, 비거리 마케팅의 내용이 계속 일어나다 보니 골프채는 가볍고 길게 계속 계속 변해왔습니다. 이 경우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은 골퍼의 스윙이 너무 플랫하게 변한다는 데 있는데요.
연습장에 가셔서 여자분들 어드레스를 한번 보십시오. 전부 다 손이 몸에서 멀리 떨어져서 이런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경우 플랫해지고 내가 몸통 회전을 해서 스윙하기보다는 손의 사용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골프채도 더 가벼워야 되고 더 낭창거려야 되고, 물론 한번 딱 잘 맞았을 때 최대 비거리를 내는 데에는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body turn을 이용해서 다운 블로우로 강하게 히팅하는 데에는 불리합니다. 최근에 미니 드라이버를 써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비거리 감소가 그렇게 일어나진 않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스윙에 따라서 달리 봐야 되는 내용은 있지만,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비거리의 감소를 그렇게 경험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볼 스피드 2, 3 정도는 골프채를 내가 가볍고 길게 만들었을 때 더 나온다는 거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결국 골퍼의 선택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골프채 길게 할 때의 장점은 최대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샤프트가 다소 부드러워지는 느낌으로 변합니다. 단점은 스윙이 다소 플랫해지고 중심점 스윗스팟에 맞추는 게 쉽지 않으며 정확성이 감소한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습니다. 길이가 짧아진다는 것은 정확성이 증가한다는 것이고 단단해진다는 느낌을 받으실 내용이 있습니다. 스윙이 다소 업라이트, 조금 가팔라질 수 있으며 비거리의 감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골퍼들은 1분 내에 내가 필요한 영상과 지식들만을 습득해서 오셔서 그냥 잘라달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이럴 경우 계획했던 바와 다른 경험들을 하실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잘라달라고 그냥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커팅만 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채의 밸런스와 그 사람과의 상관관계까지 고민을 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 스윙에 대한 분석과 그분의 골프에 대한 지식, 원하시는 바 등을 체크해서 상담을 통해서 잘라야 하는데, 어떤 부분을 어떻게 자르고 어느 부분의 내용은 보완을 해줄 것이며 낮출 것인지를 고민해야 되지만, 이럴 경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런 두 개, 세 개의 공정이 더 추가가 됨으로 해서 비용도 올라가는데요. 이러면 골퍼들은 눈탱이 치는 줄 알기 때문에 잘라주는데 비싼 돈 받는다고 하면 골퍼들은 이해를 못합니다. 그냥 잘라만 주고 5,000원에서 2만원 사이의 비용만 청구를 하면 그게 골퍼가 생각하고 오시는 비용이고, 사실 피터의 눈에는 웨이트 작업을 통해서 밸런스를 맞춰줘야 하지만 이럴 경우 비용 상승이 되기 때문에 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냥 원하시는 대로 커팅만 해드리고 마는데요. 이런 것은 사실 올바른 방법은 아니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되도록이면 커팅을 해볼 생각이 있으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셔서 비용을 조금 더 주더라도 피팅적인 접근을 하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단순히 좀 저렴하게 수리의 개념으로 커팅을 원하신다면 내가 상상했었던 커팅에 해서 잘 맞는 골프채를 만들어야지 했었던 것과는 다른 결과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피팅적인 접근과 수리적인 접근은 다소 다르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아무래도 수리는 작업 시간, 공임 시간만 할애하면 되는 부분이 있고, 피팅적인 접근은 상담이나 여러가지 고민과 기술력적인 접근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다소 다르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 골프채를 싸게 막 잘라보고 싶다면 생각하셨었던 것보다 조금 적게 잘라 보시고, 그 다음에 변화하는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그 다음에 원하시는 내용의 커팅을 하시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처음부터 그냥 이만큼 확 잘라주세요 하시면 내가 원했었던 내용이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